자해 볼까? 자, 친구 한번 해 보자. 안녕하세요. 정재군 홈트 복싱 트레이닝. 자, 해 봅시다. 자. 복싱 한번 해 봅시다. 이쪽 보시고. 야. 여기 자, 원투부터. 원투, 원투. 예예 예. 아이 원투. 에이. 원투. 어아게해 원투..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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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있단, 원투 원투 오케이 원투원투 오케이 원투 후기, 원투원투원투 후기, 원투원투 이제 원투 후기, 야투원투원투 후기, 원투원투후 오케이 원투후 오케이 원투 후기, 원투원투 후기, 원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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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기, 원투후 더 빨리더 빨리게더게자 잘하네 많이 들었어 끝, 끝.